저희가 천구백구십오 년 홍대 작은 라이브 클럽 드럭이라는 공간에서부터 시작했는데, 저희가 항해라고 치면 많은 일들이 있었죠. 풍랑도 만나고 표류도 하고 또 로큰롤의 어떤 보물섬 같은 것을 찾아 헤맬 수도 있었다고 보는데, 돌이켜 봤을 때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항해해왔던 과정 자체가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이 모험 자체가 행복이었다? 저희 크라잉넛 멤버가 아코디언 치는 김인수 형 빼고는 초, 중, 고등학교 동창이었어요. 그래서 맨날 놀았어요. 정말 개구장이처럼 어디 놀이터에서 놀기도 하고 오락실도 다니고. 근데 우리가 굉장히 음악을 좋아했거든요. 카세트 테이프에다가 좋아하는 음악들, 막 락 음악, 팝 음악 이렇게 돌려 듣다가 장기자랑 시간대 어떤 친구가 전자기타 치는 걸 보고, 오? 이거를 직접 할 수 있는 거구나. 경이로웠어요. 그래서 우리 한번 해보자. 그게 구십삼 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, 우리끼리 노래를 카피를 하고 합주를 연주를 하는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 놀이가 쭉 이어져서 지금까지 놀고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저희가 처음에 합주하고 공연했을 때 밤에 설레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. 우리가 무대에서 공연을 할 수 있어? 크라잉넛은 음악을 제대로 배운 적도 없는데 이게 되겠어 하고 자작곡들을 막 만들어 봤는데 어느 순간 관객들이 떼창을 하고 그런 광경들이 재미를 넘어서 어떤 의미가 되더라고요. 우리의 음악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어떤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. 이것만큼 행복한 일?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아직도 재밌어요. 저희끼리 연주하고 무대에서 노는 게. 록이 제일 멋있잖아요. 록을 해야지 여자애들한테 인기 제일 많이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그냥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, 돌이켜보니까 록 음악 자체가 굉장히 순수한 것 같아요. 직접 연주를 하고 우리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거칠 수도 있겠지만 가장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순수한 도구인 것 같아요. 일단 록 음악을 좋아했고 그런 강렬한 어떤 뜨거움, 터프함을 좋아했었는데, 왠지 헤비메탈 하면 머리도 길고 연주도 엄청 어렵기도 하고, 저희가 이렇게 키가 큰 편은 아닌데 좀 약간 아담한 사이즈가 하기에는 뭔가 좀 괴리감이 있었는데, 펑크 얼터너티브 음악이 들어왔는데 그때 그들이 표현하는 게 굉장히 진정성이 있었어요. 반항적이기도 하고 패션도 그렇게 멋있다기보다는 나는 똑같지 않아, 난 톱니바퀴가 아니야, 난 살아있어, 이렇게 표현하고 외치는 것 같았어요. 아, 이거다.
우리 얘기를 해보자. 할 수 있을 것 같아. 우리의 감정을 폭발시켜보자. 그게 펑크락이었어요. 처음에는 진짜 백 도씨가 모자랐어요. 그냥 그 온도계가 깨졌을 거예요. 그냥 에너지가 미친놈 같았어요. 제가 봐도 가만히 못 있어 그냥. 근데 지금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초반에 이제 삼겹살을 직화로 구웠다면 <laughs> 지금은 약간 좀 쪄먹는 느낌? <laughs> 수증기로. 그래서 한 지금 한 뭐 칠십 도 정도 되지 않나. 인생이 마라톤이잖아요. 그렇게 한순간 타워 오르면 지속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한정적이더라고요. 예전엔 닥치는 대로 그냥 그때그때 다 태웠는데 이런 열정이라는 연료를 감당할 체력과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저희가 열정의 온도를 조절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시야가 넓어질 수 있었다고나 할까? 그래서 어렸을 때는 막 뜨거우니까 분노? <laughs> 이렇게 뭔가 이렇게 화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그렇다기보다는 조금 더 차분한 시선으로 다양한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